야! 그 생각해보니까 나 과제 이미 제출한 것 같아.
그래. 야, 과제 내일까지 제출하랬잖아. 야, 비켜봐. 야, 이거 있는.
아니. 여기 없고 저기 책상 있어. 그러니까 내가 찾아서 줄 테니까 오늘 그냥 좀 가.
야야야, 야야, 너 왜 이래 수상하게.
가긴 하라고 수상해.
야!
진짜 미안해. 알면 좀 귀찮아질 것 같아서.
아, 뭐 사람이 살다 보면은 그런 일이 있을 수도 있지가 않은 것 같아요. 내일 제 방 정리하는 것 좀 도와주실래요? 제발요.
그럼 그 침대 주문하고 오면 그때 도와드릴게요.
Oh yeah! 인형이라고 했지? 고마워. 나 그럼 침대로 연락할게.
그 배송 날짜 선택할 수 있으니까 꼭 금요일로 해줘요. 제가 그때 공강이거든요.
오케이. Thank you.
아니, 근데 왜 갑자기 반말이야? 아, 몰라 몰라. 아니, 내가 괜히 변호사한테 오지랖 부렸네. 아, 뭐 알아서 되겠지.
여기. 고마워. 와, 근데 진짜 대박이다. 어떻게 날짜에 딱 맞춰서 배송이 되지?
그게 꽤 괜찮더라고.
추리닝 입은 모습 보니까 또 새롭네. 아, 씨, 어색해 미치겠어. 무슨 말을 해야 돼? 아, 나는 그러면 매트리스를 한번 이쪽으로.